여러분, 네일그랜마를 사랑해주세요. 네일이 좋아 네일로 빛나는 샤이니스의 채널 네일그랜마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사랑하는 제자 김선영과 함께합니다. 선영아, 인사해줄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얌전하게 안녕하세요 이렇게.
<laughs>
자, 오늘 선영이와 함께한 이유는 카누그라를, 카누팁 그라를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예요.
네.
우리가 오리지널 카누팁을 촬영한 지가 지금 엄청 오래된 것 같아. 한 이 년은 된 것 같은데?
네. 벌써 그렇게 됐나요?
음, 많이 팔았지.
어이구. <laughs> 어마무시하게.
어. <laughs> 카누그라 팁을 잠깐 소개해 줄래?
<laughs> 네, 카누팁이 붙이기만 해도 모양도 예쁘고 자연스러운 길이감, 자연스러운 모양, 그리고 굉장히 쉽고 빠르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팁이었는데요. 이번 가을 시즌을 맞아서 가을에 하기 예쁜 컬러가 이미 그라데이션 아트가 그 위에 되어 있어요. 그래서 붙이 자연스럽게.
아주 자연스럽게?
그래서 붙이기만 해도 예쁜 연장, 예쁜 모양, 예쁜 그라데이션까지 한 번에 되는 멀티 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카누그라 팁이 우리 몇 가지 컬러가 나와 있는 거지?
카누그라 팁은 한 상자에 두 가지씩의 컬러가 들어가 있는데, 앞전에 아이보리랑 베이지 컬러, sweet pink랑 바이올렛 컬러 이렇게 두 종류가 있었는데요. 이번에 새로 마마레드랑 코랄 핑크 이렇게 컬러가 가을 컬러로 출시가 되었어요.
아, 그러면 그라데이션 카누팁이 여섯 가지 컬러네?
네. 네, 총 컬러는 여섯 가지로 즐겨볼 수 있습니다.
아, 네. 그 중에서 우리가 오늘 몇 가지 컬러 선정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와, 정말 많이 있다.
네, 어느새 카누그라 팁이 이렇게 다양하게 만들어졌더라고요. 먼저 이 컬러를 보시면 크림 색깔과 베이지 색깔 두 가지가 들어있는데요. 한 사이즈 칸에 컬러가 두 개씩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한 컬러당 열 개씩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몇 개씩 들어있어? 어, 충분하겠네.
그렇죠. 여유 있게 쓸 수 있고요. 컬러는 보시면 이렇게
와, 진짜 그라데이션 예술이다.
지금 이렇게만 올려놔도 엄청 자연스러운 게 보이시죠?
네.
이대로 붙이기만 하면 연장과 그라데이션 끝나는 겁니다.
네.
네, 이 컬러가 있고요.
와, 그 색깔도 너무 예쁘다.
굉장히 우아한 느낌이죠?
진짜 예쁘네. 여성 여성이네.
<laughs> 요거는 sweet pink랑 바이올렛 컬러예요.
와, 이 색도 예쁘다.
굉장히 매혹적이죠? <laughs> 굉장히 매혹적이어서 약간 홀렸는데 <laughs> 가을의 분위기에 맞는 아주 예쁜 컬러고요.
<laughs>
이 컬러는 코랄 핑크랑 마마레드 컬러입니다.
음, 다 붙여보고 싶다.
다 붙여드릴게요.
네.
차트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사이즈는 영 번부터 십일 번까지 총 열두 단계 사이즈로 되어 있기 때문에 body가 좀 크신 분들, 그리고 웬만한 body가 작으신 분들도 충분히 이 팁 안에서 연장을 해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한번 골라볼까요?
네.
저는 손톱 하나를 좀 다쳤어요.
어,
그래서 네 개를 사용할 수 있어요. 한 손톱은 되어 있고 한 손톱은 하나가 부족해서 네 개인데 저는 흰색은 꼭 하고 싶고요.
아이고. 네. 흰색이요.
네, 그리고 보라색 하고 싶고요.
바이올렛이요.
네, 그리고 가을 컬러 두 가지는 다 하고 싶어요.
네. 아, 역시 가을에 또 어울리게.
네.
그러면 주문 주신 대로 제가 고객님 손에다 붙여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카누그라 팁을 붙여볼 건데 그 전에 팁을 붙일 때 무조건 사용하는 오래가는 베이스 젤을 한번 먼저 발라드릴게요. 그랜마님 손 한번 주세요.
네. 아, 아, 잠깐, 잠깐, 스탑, 스탑.
응? 왜요, 왜요?
아, 나는 금방 똑 떼고 싶거든요. 오래 가는 거 원하지 않음.
아, 아 그러신가요?
왜냐면 난 수시로 컬러 테스트도 좀 하고 해야 되니까 peel-off base, 피로베를 발라주세요.
네. 아하, 역시 그랜마님의 사랑 피로배군요.
네, peel-off base 젤을 좀 발라주시고 필소굿을 올려주시기 바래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랜마님 나중에 soak off 하실 때 편하게 떼시라고 제가 peel-off base를 가운데만 좀 발라드릴게요.
감사합니다.
peel-off base를 가운데 바르실 때는 두껍게 발라야 나중에 잘 떨어지지 이런 거 없어요. 최대한 얇게 바르세요. 이렇게.
네.
이렇게 발랐으니까 삼십 초 큐어링 할게요.
네.
이제 그랜마님께서 골라주신 크림 컬러를 먼저 붙여볼 건데 여기를 봤을 때 C커브로 넘어가는 이쪽이 좀 깊으신 편이라서 팁을 붙이기 전에도 팁 자체에 커브를 좀 넣어서 조형을 해볼게요. 팁의 끝부분을 이렇게 잡아주시는 거예요. 잡아서 살짝 눌러서 동글동글 말아준다라는 느낌으로 동글동글 한번 할게요.
어, 금이 안 가네.
이렇게 해도 금이 안 가요. 예전에 다른 팁들은 이렇게 하면 뽀각 하고 이렇게 금이 갔었는데 카누팁, 카누그라 팁은 괜찮아요.
음. 아, 네. 정말 폭의 차이가 확실하게 나는데요.
그렇죠. 이렇게 핀치를 넣어서 조형을 해주신 다음에 붙여주시면 붙였을 때 쉐입도 더 예쁘고 끝에까지 잘 감싸도록 붙일 수가 있습니다.
네, 얼른 붙여보고 싶어요.
붙여드릴게요.
<laughs>
<laughs> 카누팁 붙였었던 것처럼 큐티클 라인을 처음부터 깨끗하게 채우진 않아도 돼요. 다만 사이드 끝부분까지 필소굿을 잘 맞춰서 발라줄게요. 큐어링 하지 않고 잠깐만 둘게요, 그랜마님.
네.
조형해놓은 이 팁의 뒷부분에도 그랜마님 body 길이 정도, 한 요 정도 길이다 하면 여기에서부터 최대한 얇게 긁듯이 발라주는 거예요. 손톱에 필소굿을 바를 때 필요한 양은 다 올려뒀기 때문에 여기에도 듬뿍 바르신다면 붙일 때 사이드로 넘칠 수가 있으니까 여기는 얇게 바르시고요. 또 한 가지 잘 붙일 수 있는 팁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여기 팁의 테두리 부분에도 필소굿을 살짝 한번 이렇게 발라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원래도 팁턱이 없지만 붙였을 때 더 부드럽게 연결을 할 수 있어요.
꿀팁이네요.
네, 그러면 이제 한번 붙여볼게요. 팁을 붙일 때는 큐티클에서 한 일, 이 밀리미터 정도 떼고 이렇게 밀착한 다음에 쭉 내려볼게요. 지금 그라데이션이 되어 있어도 네, 내릴 때 기포가 차지 않는 게 충분히 보이죠?
다 보이네요.
아, 죄송해요. 보통 사람들 검지 손톱 끝에가 살짝 더 굽어져 있거든요. 저도 그렇거든요.
맞아요. 약간 독수리죠?
네, 그래서 거기까지 맞추려면 팁을 붙였을 때 아까 뒤쪽에 기포가 살짝 꼈는데 그렇다는 건 앞쪽에 공간이 뜬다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필소굿을 한 방울 조금 더 살짝 올려줄게요. 다시 한번 붙여볼게요. 밀착하고 쭉 내려볼게요.
기포가 끼지 않는 걸 확인을 하고 중심을 잘 맞춘 다음에 큐어 한번 할게요. <laughs> 좋아요. 조금 더 날렵하게 하고 싶으시다면 끝에를 살짝 한번 꼬집할게요. 이렇게.
와, 깨끗하게 붙었네요.
그쵸? 이렇게 붙이기만 해도 완성입니다. 나머지도 다 같이 한번 붙여볼까요?
네, 이건 보라색이네요.
네, 이건 바이올렛 컬러입니다.
나는 워낙 자연 네일의 C커브가 되게 깊잖아.
네.
그래서 pinching을 넣기만 하면 카누팁에도 어렵지가 않지.
맞아요. 이 카누팁이 핀치를 그렇게 넣어도 금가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바로 조형해서 쉽게 붙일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와, 요새 무슨 색이라고? 이거 진짜 이쁘다.
이 컬러가 코랄 핑크 컬러예요.
음, 이뻐요. 어떤 손톱도 다 어울리는 것 같네.
맞아요.
결혼식 할 때는 화이트 요 아이보리 그라데이션 하고.
오, 맞아요. 실제로 카누그라 팁 같은 경우에는 웨딩 네일로도 많이 사용하는 팁이에요.
연장 끝! <laughs> 자, 이제 보완을 좀 해볼까요?
<laughs> 끝! 네, 이렇게 카누그라 팁을 다 손톱에 붙였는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큐티클 쪽은 젤이 아예 없는 상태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오래가는 베이스 젤인 필소굿을 이용해서 큐티클부터 잘 커버해서 전체적으로 바를게요. 이렇게 필소굿을 전체적으로 바르기만 하면 이제 <laughs> 그쵸?
와, 감쪽 같아요. 그 만약에 이거 길이 줄이고 싶으면 어느 단계에서 하면 돼?
네. 지금 필소굿을 바르기 전 단계에서 클리퍼 파일을 이용해서 원하는 모양과 길이대로 다 조형을 한 다음에 먼지를 잘 털어내고 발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 다음에 필소굿을 바르면 된다고?
네, 큐어링 들어갈게요. 큐어링 삼십 초요.
네. 네. 그러면 큐티클 부분에서부터 프리 엣지까지 쭉 그냥 발라주시는 거구나. 그러니까 보강해주는 거지.
네, 그러면 그렇죠. 카누그라 팁의 그라데이션 컬러도 보호하면서도 큐티클 쪽에는 필소굿이 있기 때문에 유지력이 길어지는 거죠.
네.
큐어링 삼십 초 들어갈게요.
정말 연장계의 혁명이라고 하잖아, 카누팁을.
맞아요.
근데 그라데이션까지 되니까 엄청 편리해.
저도 빠르게 손을 준비해야 되는데 시간이 없을 때는 카누그라 팁 자주 애용하기도 하거든요. 큐어링 들어갈게요.
정말 필소굿을 이렇게 탄탄하게 딱 잡아주면 엄청 오래 가겠어.
진짜 말도 못하게 오래갑니다. 일부러 떼어놓지 않는 이상은 기본적으로 두 달은 리프팅 없이 잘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짠! 그런데 이렇게 끝에 가시가 있다든지 음, 한번 정리해야 되겠다 하면 요 단계에서 정리하면 되나?
음. 가시. <laughs> 네, 만약에 정리를 하고 싶으시다면 젤 클렌저를 이용을 해서 한번 표면을 닦아주시고 top 바르기 전에 쉐입 등을 마무리를 한번 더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쉐입을 갈 때는 백팔십 그릿의 라이트 파일을 사용을 했는데요. 일반 파일이랑 비교를 했을 때 두께가 그쵸, 굉장히 얇죠?
와, 삼분의 일인데? 네.
그렇기 때문에 두꺼운 아이들은 끝에 정도는 갈기가 편한데 이 옆에는 여기가 딱 들어가지가 않기 때문에 자칫하면 피부를 갈 수도 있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 백팔십 그릿 파일 같은 경우는 얇기 때문에 옆에 선이나 이런 틈새가 아주 딱 들어갑니다.
이 파일 이름을 뭐라 그래?
요게 라이트 파일이에요.
아, 라이트 파일. 가볍다. 다른 것보다 삼분의 이나 무게가 줄었다.
그렇죠. 이렇게 해서 이제 top 마무리 하시기 전에 최종적으로 쉐입을 정리를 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이 단계에서 가볍게 파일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뻐. 색깔이 어쩜 이렇게 예뻐?
곱죠?
곱다.
<laughs>
정말 곱다. 나 이 색깔 너무 예쁜 것 같아.
네. 많은 분들이 이 컬러 특별히 꼭 집어서 또 예쁘다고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살짝 갈고 나면 팁 찌꺼기? 약간 비닐 같은 게 살짝 붙어 있을 수 있는데 그럴 때는 버퍼를 이용을 해서 좀 더 보드랍게 정리를 해주면 좋은데 저는 rough square buffer를 사용해 볼게요.
음. 네, 이런 거스름이가 살짝 남지, 털어낸다 해도. 그럼 다시 한번 탑젤을 바르기 전에 정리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네. 음? 맞아요.
세심한 신경을 쓰는 거죠.
네, 조금 더 완벽하고 깔끔한 쉐입을 만들 수가 있어요.
젤은 먼지에 취약하기 때문에 먼지를 잘 털어줘야 돼, 할 때마다.
맞아요. 부드럽게 정리를 했고요. 여기 뒤쪽으로 손을 돌려서 이 안쪽에 있는 먼지들도 깨끗하게 꼼꼼하게 털어줄게요.
네.
그 다음에 미경화 남지 않는 hard 눈탑 이용해서 마무리를 해볼게요.
프리엣지도 꼼꼼히 발라줘야 되는구나.
네, 마무리를
프리엣지를 꼼꼼히 발라서 마무리를 완벽하게 해주세요.
큐어링 들어갈게요.
네. 짠! 예뻐?
너무 예쁘다.
진짜? 나 한번 살짝 돌려볼게.
와,
우와, 세상에 너무 예쁜데요.
너무 자연스러운데요?
어, 역시 가을에는 가을 컬러가 눈에 들어와.
음. 확실히 더 매력 있는 것 같네요, 지금.
어, 아우, 내 엄지손톱만 안 다쳤으면 그냥 다섯 개 쫙 이렇게 했을 텐데.
음. <laughs>
너무나 예뻐요.
너무 자연스럽고 우아하네요.
오늘 시간도 엄청 짧게 걸렸어. 그라데이션 팁을 딱 붙이니까 세상에 색깔까지 끝!
붙이기만 하면 아트도 끝!
와. 자, 여기다가 이제 그림 그리고 액세서리 조금 넣고 그러면 더 업그레이드 되겠네.
음. 스톤 정도만 붙이셔도 더 화려하고 튀는 느낌으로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음. 네, 여러분 어떠셨어요? 굉장히 빨리 끝났죠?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예쁘게 카누그라 팁으로 한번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네일그랜마와 안녕히 계세요.
김선영이었습니다. 안녕!